평소와 같은 길, 평소와 같은 풍경. 나는 잠시 발을 멈췄다. 내 발 밑에 뭔가 떨어져 있었다. 흔히 있는 평범한 디자인의 반지다. 예쁜 다이아가 박혀있네. 오! 다이아 반지는 평범한 반지가 아니잖아. 아싸 개이득. 다이아가 진짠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비쌀 것 같다고 생각했다. 개꿀. 팔면 얼마나 받으려나? 없어. 없어요. 어쩌죠. 분명 아까 부딪혔을 때 떨어뜨린 걸 거야. 어머, 그 손에 쥐고 계신 것은 내 거야! 내 거야! 내가 산 거야! 아니요, 잘못 봤을 리가 없어요. 그거 소중한 거예요. 이렇게 부탁드릴 테니 돌려주세요. 내가 주워줬으니 뭔가 답례가 있어야 하지 않겠어? 감사합니다. 이건 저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보물이라서요. 아니, 답례는 제 소개가 늦었네요. 아니, 답례는! 제 이름은 네네네라고 합니다. 대충 지은 게 아니야. 나름 한자도 있어. 답례 달라니까 말 돌리는 거 봐라. 다음번에 제대로 답례를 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이타로님께 맛있는 식사를 대접해드릴게요. 그럼 저는 지금부터 볼 일이 있어서 다음에 봬요, 이타로님. 오늘 득템 하나 했는데 에이씨. 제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당신을 지켜내 보이겠어요. 당신을 사랑하고 있답니다. 반지를 주워줬더니 갑자기 호감도가 full max가 됐어. 오늘은 네네네와 만나기로 한 약속의 날이다. 빨리 약속 장소로 가야 하는데 그럴 터인데 같은 부의 질 나쁜 선배가 나를 엉망진창. 억양 좀 이상한데? 내 몸이 엉망진창이 돼버려. 아, 진짜로 말 그대로 두드려 팬 거구나. <laughs> 나 찐따구나. <laughs> 덕분에 얼굴도 몸도 상처투성이다. 이타로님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별거 아니야. 그냥 30대 1로 좀 싸우다 온 것뿐이야. 이타로님 부디 숨기지 말아주세요. 대체 누구에게 누구한테 당한 건가요? 그래요? 이타로님의 같은 부 선배란 말이죠? 나는 이걸 또 곧이곧대로 일러 바쳤네. 우리 부 선배가 때렸어요. 근데 우리 어제 처음 만난 거 맞지? 네네네는 내 상처에 간단한 응급처치를 해주었다. 그 후엔 대화를 조금 나누고 저녁밥을 먹으러 레스토랑에 왔다. 매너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이 가게엔 저희 집안 사람밖에 없으니까요. 오! 이 가게 니네 거냐? 오이씨, 개쩌네. 그랬었던 거구나. <laughs> 내가 꿀꺽했으면 큰일 날 뻔한 거였네. 그건 그렇고 이타로님은 대체 어떤 부활동을 하시는 건가요? 나는 미술부야. 어머, 이타로님 당신? 그림을 그리시는 건가요? 정말 멋지네요. 그렇지. 오늘은 나쁜 일도 많았지만 행복한 하루였어. 네네네와 함께하는 식사 시간은 긴장되긴 했어도 무척 즐거운 시간이었다. 나는 이렇게 안심하니까 네네네와는 어울릴 수 없어. 그런 건 분명 뭔가 잘못됐어요. 이타로님이 상처를 입다니. 제가 없애버리겠어요. 아니, 갑자기 급발진이야. 당신이 살도록 하기 위해서, 당신이 곤란하지 않도록, 곤란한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아, 이게 뭐야? 아!
죄송해요. 악의는 없었어요. 당신이 콩쿠르에서 우승할 수 있도록 우승 후보인 <laughs> 아니죠. 얘가 없어도 나는 우승할 만한 <laughs> 실력이 안 되는. 모든 것은 당신을 위해. 우리 이틀 전에 만났어. 같은 부에 괴롭히던 선배가 죽었다고 한다. 그런 소문을 뒤로하고 나는 네네네와 휴일에 단둘이서 외출을 하기로 했다. 그냥 끝이야? 아무 생각 없는 거야? 영화관 말인데요. 이타로님은 가본 적 있으신가요? 야! 내가 아무리 돈 없는 서민이라고 해도 영화관 정도는 가본 적이 있거든? 한 번만이라도 보러 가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말이죠. 아, 네가 내! 네가 내면 갈게. 이타로님, 영화 재밌었네요. 공룡이 마치 진짜처럼 튀어나오는 것 같았어요. 언뜻 보면 영화에 빠진 것 같은 네네네였지만 어딘가 쓸쓸하고 괴로워 보이는 듯한 웃음을 지었다. 이타로님은 숨겨도 금방 알아차리시네요. 아니, 네가 알아차려주세요 하고 대놓고 쓸쓸한 표정을 짓고 있으니까 그렇지. 죄송해요 이타로님. 전부 얘기할게요. 아니, 굳이 그 얘기할 필요는 없는. 실은 저 약혼을 한 상태예요. 이 얘기는 아버님께서 정하신 약혼이에요. 제 의사가 아니라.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누군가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조금은 마음이 편해지네요. 나를 경호원의 차로 집까지 바래다 준 후 차창 너머로 보이는 그녀는 또다시 쓸쓸해 보이는 미소를 지었다. 제 성격이면 그냥 약혼할 상대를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이타로님, 저는 미치지 않았답니다. 제 안에서는 언제나 당신이 세상의 중심이에요. 언제부터였을까요? 이런 망상을 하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였을까요? 이런 꿈을 꾸게 된 것. 당신이 저에게 상냥하게 말을 걸어주세요. 당신만이 저를 인정해주세요. 진정한 저를 봐주세요. 언제부터였을까요? 망상과 현실이 구별되지 않기 시작한 거. 얘 이상한 애야. 얘도 약간 망상병 같은 조커 같은 애야. 모든 것은 당신을 위해서. <laughs> 조커였어. 첫 만난 그 장소에서 쓸쓸해 보이는 표정을 짓고 있던 그녀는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저를 데리고 도망쳐주세요. 근데 나 돈도 없고 차도 없고 집도 없고 찐따 하다가 저는 이타로님이 좋아요. 이타로님이 아니면 안 돼요. 우리 만난 지 일주일도 안 된 거 알지? 반지 찾아줬을 때 처음 만났으니까 일주일도 안 됐을 텐데 왜 너만 진도가 그렇게 빨리 나갔냐? 아니, 혼자 먹고 살길도 바쁜데 너까지 같이 데리고 살 수가. 미안해 네네네. 하지만 너와 같이 갈 수가 없어. 저 당신이 나타날 때까지 줄곧 혼자였어요. 갑자기 그런 슬픈 말 하지 말라고. 어머님도 안 계시고 의지할 사람도 없어서 아무것도 상담할 수 없었어요. 그러지 마. 내가 나쁜 놈이 된 것 같잖아. 어두웠던 매일을 당신이 바꿔주셨어요. 우리 만난 거 일주일도 안 됐다고. 그러니까 고마워요. 그래, 어쩔 수 없어. 이제 서로 현실로 돌아갈 때야. 언제까지고 이런 망상에 사로잡혀 있을 수 없잖아. 내 눈에는 느린 걸음으로 천천히 나에게서 멀어진다. 그래, 이거면 된 거야. 그럼 안녕히 계세요, 제 소중한 사람. 저는 행복했어요.
아! 아! 난난나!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그 아름다운 붉은 꽃에게 다가갔다. 이것은 잔혹할 정도로 덧없는 사랑의 꽃이다. 그것이 지금 꽃을 피운 것이다. 내 눈에는 조금이지만 웃고 있는 것 같았다. 에, 조커 엔딩 뭐야? 조커 엔딩! 어머님, 마중 나와주신 건가요? 기뻐요. 아, 이게 해피엔딩이야? 이 정도면은 약간 얘 약혼 상대한테 문제가 있던 게 아닐까? 얼마나 싫었으면 지가 혼자서 그렇게 죽어. 나와 같이 가자 내려내. 내가 비록 돈도 없고 집도 없고 차도 없고 찐따에다 재능도 없고 어떻게든 되겠지? 이타루님, 응? 날 쏘는 건 아니겠지 총으로. 낸내는 눈물을 흘리며 나한테 안겼다. 이타루님 사랑해요. 그런 상냥한 점도 마음도 몸은 이게 몸은 왜? 하지만 어째서일까요? 왜 그래 불안하게 왜? 와! 이타루님은 알아차리고 계셨죠? 이타루님께 방해되는 사람들을 처리한 게 저라는 걸. 처음엔 이타루님을 위해서 한 행동이었어요. 하지만 아! 사람이 벌벌 떠는 모습도 흘러나오는 피도 그 냄새도 살을 찌르는 감각도 충격도 모든 것이 사랑스러워요. 사람을 죽이는 게 너무나도 즐거워져서 더 이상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요. 뭐야? 뭐야? 아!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난 알고 있었을 텐데 어째서 잊어버렸던 걸까? 이 세계는 강렬하고 잔혹하며 불공평한 세계니까. 이게 뭐야? <laughs> 뭐야? 그죠? 아! <laughs> 얘가 이상한 거야. 각성을 했어. <laughs>